경례. 바로. 아, 제가 뒤에서 지켜보니까 아, 조금만 더 시간이 있었으면 조금 더 다양한 무대와 좀 관, 관객 여러분들과 좀 소통하는 게 조금만 더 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데, 대신 저희 이번 주에 다양한 무대 더 많이 있으니까 내일도 보, 보러 와 주실 거죠? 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한 분씩 네, 소개와 간단한 소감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또 이렇게 또 자주 찾아뵈 주시는 팬분들도 계시는데 저희도 또 새롭게 준비해서 또 이런 재미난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 어, 이제 또 날씨 쌀쌀해지는데 감기 조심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구사단 구육육 포병대대 운전병 박종찬입니다. 네, 어, 오늘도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에 힘입어 저희도 열심히 준비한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일병 김원빈입니다. 안녕. 네, 아, 정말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기쁘고요. 항상 여러분들 덕분에 힘을 얻는다는 거 아셨으면 좋겠고, 저희 전우들이 끝까지 공연 끝나는 날까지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병장 황인국입니다. 어, 날씨가 좀 쌀쌀한데 모두 감기 조심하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일병 심재영이라고 합니다. 네, 오랜만에 이 말을 하게 될 줄 몰랐는데 여러분들 날이 아름다워서가 아닌 여러분들이 아름답기에 그 날이 아름다울 수 있었던 겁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, 상병 이창현입니다. 어, 이 말을 하게 될 줄 몰랐는데 날이 아름다워서 항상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, 병장 박희준입니다. 예, 남은 공연이 얼마나 남았는데. <laughs> 예, 식사 맛있게 하세요. 예.
안녕하십니까, 상병 박민균입니다. 어, 사실 매 무대 할 때마다 최선을 다해서 하는데 어, 유독 오랜만에 멤버들끼리 모인 무대라 굉장히 더 소중한 것 같아요. 어, 데뷔 초 때도 생각이 나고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정말 행복한 무대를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어, 상병 김효진입니다. 네, 오늘도 아니 어제보다 날씨가 조금 이제 바람 공기가 좀 차지 않습니까? 네, 여러분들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, 네, 그 뭐야, 저 사랑합니다. <laughs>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다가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병장 김남욱입니다. 어, 저희가 조금 조금씩 저녁에 준비해서 케이팝 메들리 좀 준비해봤는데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그래서 뭐 오늘도 그렇고 뭐 다음 날도 또 새로운 새로운 게 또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공연 많이 보러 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병장 김호성입니다. 어, 이제 공연이 다섯 번밖에 안 남았어요. 어, 사실 저희는 너무 감사드리는 게 이 먼 곳까지 어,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즐겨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남은 공연 열심히 열심히 잘 준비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일병 김인성입니다. 아, 이렇게 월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시는 게 힘든 일일 텐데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팬 여러분들 감사하고 또 우리 판타지 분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번 주에는 조금 더 다른 레파토리로 조금씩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많이 많이 또 즐겨주실 거죠? 네! 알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단체 인사를 그러면은 마지막은 제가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마이크가 여기 있어서 <laughs> 죄송합니다. 부대 차렷! 경례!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